안녕하세요, 차니팜입니다. 저는 지금 베트남에 와 있고요. 휴가차 나와 있고 어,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어, 뽑기를 시간이 되면 생방을 좀 해보려고 했는데 여기가 한국이랑 시차가 두 시간 정도, 두 시간이 시차가 있어서 여기 열 시면 한국은 열두 시예요. 그래서 생방은 포기하고 음, 녹화 방송으로 일본판하고 한국판 뽑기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어, 지금 둘 다 트레저 스코패스가 진행 중이고 이십 일부터 한국판 미호크 treasure map, 첫 번째 treasure map이죠. 그리고 일본판은 빅맘 treasure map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십이 일부터. 그래서 이번 treasure map은 한국판, 일본판 둘 다 거의 동시에 진행이 돼서 좀 믿음직한 동료가 좀 필요해서 뽑기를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일본판 먼저 진행을 해볼게요. 일본판은 테조로 원피스 필름 골드 특집 트레저 스고패스죠. 테조로와 바카라, 뭐 카리나, 다나카상 이런 그 친구들이 새로 추가가 됐습니다. 일 탄, 이 탄, 삼 탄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어, 일 탄에는 이 원피스 필름 골드 캐릭터들이 확률이 올라가고요. 이 탄부터는 그 밀짚모자 일당, 최근에 어, 사 주년 기념 탱크맨 루피, 탱크맨 기어포, 기어포스 루피일 때 추가됐던 밀짚모자 일당 확률이 올라가는데, 저는 일 탄에 밀짚모자 일당은 다 있기 때문에 일 탄에 뽑기를 해볼게요. 음, 일 연차를 할지 이 연차를 할지 그건 한번 일 연차 한번 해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번에 추가된 캐릭터도 잠깐 볼게요. 테조로 같은 경우는 이십만 고정 데미지 전체에게 상단 하단 슬롯을 자기 슬롯으로 변환하고 일 턴간 체인 개수 삼 점 이오 배로 만들어주는 선, 선언이에요. 선언 효과가, 그러니까 필살기가 굉장히 좋죠. 음, 필살기가 선장 효과보다는 필살기가 더 좋은 것 같고, 선장 효과는 격투, 사격, 타격, 참격, 자유, 야심 뭐 <laughs> 이런 애들이 있을 때 일단의 공격력 삼 점 칠오 배, 체력 일 점 삼오 배, 그리고 자기 슬롯 출현율 살짝 올라가고 그레이트 사연속 이후에 공격력이 사 점 오 배가 돼요. 퍼펙트를 치면 공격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레이트 선정이고요. 그래서 그런지 이 추가된 애들이 그레이트나 good 타격을 했을 때, 어, 자기 슬롯이 유지가 되는 선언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얘는 카리나 이 턴간 받는 데미지가 칠십 퍼센트 감소하고 그 데미지 격감, 데미지 경감, 랩 데미지, 사 턴 단축, 그리고 인접 슬롯을 인접 슬롯하고 방해 슬롯을 자기 슬롯으로 변환하네요. 그 외의 슬롯은 자기 슬롯 외의 슬롯은 랜덤 변환. 바카라, 얘도 마찬가지로 그 스토리 모험 바카라처럼 공격력 일 점 오 배고 추가 보상을 얻을 수 있는 캐릭터로 구현이 됐어요. 음, 선장이 지속이면은 자신의 슬롯을 G로 변환하고 일 턴간 일당의 슬롯 영향을 일 점 칠오 배로 올려주는 선, 필살기를 가지고 있네요. 적 전체 칠십칠 배 무속성 데미지 칠십칠, 그리고 공격 다운, 절임, 체인계수 상황 고정 삼 턴 회복입니다. 괜찮네요. 자, 그 다음은 단, 다이즈. 다이즈 힘 속성이죠. 선장이 힘 속이면은 자신의 슬롯을 힘으로 변환하고 일당의 공격력을 일 점 칠오 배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적 한 명에게 십오 퍼센트 비율 데미지, 체력에 걸려있는 배리어를 일 턴 경감하고 음, 공격력 강화 시켜주는 필살기를 가지고 있고요. 다나카상, 어, 일 턴간 탭 타이밍에 따라서 공격력의 사십 배 무속성 데미지, 사보, 강림 사보 같은 필살기죠. 적 한 명에게 방어효과 무시하고 사십 배 무속성 데미지, 공격력 강화, 방어력 강화, 분노 상태 삼 턴 단축입니다. 네, 이렇게 추가가 됐죠. 자, 그러면 뽑기 한번 진행해 볼게요. 일 연차는 삼십 개로 뽑을 수가 있어요. 제가 이번에 무료 뽑기가 워낙 결과가 안 좋아서 좀 분위기는 안 좋은데, 자, 가자! 아, 안 나오나. 좋아, 이번에 신캐들이 추가가, 추가된 캐릭터들이 트레저 포인트 배율이 좋기 때문에 저는 신캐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다나카상? 오케이. 이번에 추가가 된, 추가된 다나카상. 중복이고, 나왔나? 바카라! 좋아, 좋아. 오케이. 추가 드롭을 노릴 수가 있고, 공격력 다운, 절임, 체인기수 상한 고정을 풀어주는 요원이죠. 중복. 아, 중복. 아, 신캐 두 개 떴네요. 보석이 구십오 개인데 네, 한 번 더 가겠습니다. 불닭은 안 나오나요? 루피나 테조로? 테조로보단 루피! 하나! 하나! 와, 트레저, 트레저 스고패스에서 불닭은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제가. 저 같은 경우에. 아, 참. 아, 골파가 왜 나와? 아, 미치겠다. 와, 신캐도 안 나오고. 이 연차에는 마지막 신캐 확정이라 바카라 중복됐네요. 아, 최악이다. 팔십 개. 일본판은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아, 자, 다 한국판 넘어갈게요. 한국판 들어가기 전에 호텔에서 보는 베트남 하롱베이 야경입니다. 저희가 랜드마크처럼 만들어진 놀이공원이고요. 오늘 저기 갔다 왔어요. 아, 사실 자연경관이 더 멋지긴 한데 지금 밤이라 <laughs> 보이지는 않고요. 섬들이 굉장히 멋져요. 저기 엄청 높은 케이블카하고 대관람차 갔다 왔습니다. 자, 이번엔 한국판 이 주년 기념 트레저 스고패스입니다. 자, 지금 일, 일 탄이 진행 중이고요. 오늘 열두 시까지 일 탄이죠. 그래서 지금 여행 중이지만 새벽에 시간을 내서 어, 삼 연차 해보도록 할게요. 이 탄이나 삼 탄 때는 이 연차에서 드롭되는 애들이 다른 애들로 바뀌게 돼서 저는 트레저맵 그 일본판하고 중복되는 바람에 한국판 많이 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이 조로를 구하기 위해서 하는 목적이고요. 메인 주된 목적이고, 아, 이왕 한 거 삼 연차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판이 좀 아쉽긴 한데 일본판도 보석이 모이면 일 탄에 삼 연차까지도 해볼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자, 가볼게요. 어, 이 주년 기념이랑 같이 해서 지금 드레스로자, 돈키호테 도플라밍고, 천연차 기도피라고 부르죠. 적 전체에게, 아, 적의 체력을 초과하는 만큼 데미지를 크게 입히, 입히게 되면 어, 그 다음 턴에 필살기를 사용해서 적 체력보다 더 많이 입힌 데미지만큼 그 데미지의 초과 데미지의 두 배만큼 필살기 데미지로 공격을 할 수가 있는 캐릭터고요. 음, 야심 타입으로만 파티를 편성을 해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스트블루의 해적 로로노아 조로 이 연차 하게 되면 얘가 필수 마지막 숲에서의 확정이죠. 트레저 맵 포인트, 추가 포인트 캐릭터고요. 버기 마찬가지고요. 추가 포인트 캐릭터인데 얘는 확정 드랍은 아니에요. 적 방어를 영으로 만들고 이 땅의 슬롯 영향 증폭. 그 다음에 피카, 이번에 추가된 캐릭터고요. 봉인 선효과 회복하는 요원이죠. 지속성. 그리고 세뇨르 핑크, 적의 그 모든 배리어와 데미지 무효 상태를 일 턴 줄이는 캐릭터고요. 슬롯 영향을 증폭시켜주고 일 턴간 일 땅의 슬롯을 고정시켜주고 삼 턴간 야심 슬롯 영향 증폭시켜주는 캐릭터 추가. 그리고 트래블, 적에 걸려있는 방어력 상승, 데미지 감소, 데미지 격감 사 턴 감소, 야심 여섯 명일 때 공격력 두 배, 상당 캐릭터 필살턴을 일 턴 단축하는 요원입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삼 연차 계획하고 있고요. 중간에 뭐 천야차가 뜬다던가 조로가 떠버리거나 조로나 버기가 뜬다면 멈추도록 할게요. 이런 차는 사성 이상 확정이고요. 아, 세뇰, 세뇰 핑크 좋아. 중복이었나 걔? 심 세뇰이었나? 바이올렛 쓰레기. 안돼. 아, 이번 한국판 뽑기를 보고 트레저맵 어차피 일본판하고 트레저맵도 지금 중복이고 해서 가자! 한국판을 계속 할지 접어야 할지 좀 고민입니다. 오케이! 하나 더! 지금 불닭 두 배야! 그렇지! 두 개 떴습니다. 아, 기자우 중복. 천야차 나오면 내가 한국판 계속한다.
아, 짧다. 에이스 중복은 아니네요, 한국판에. 이번에 에이스 추가 포인트 캐릭터인데 트레저맵에서 얘는 원래 나오는 애고요. 자, 스고패스 마지막 수에서 한 장. 올인입니다. 올인. 가자! 아, 안 떠. 불닭 두 배의 기간 맞는 거야? 올 중복에 아, 대박이다. 신명나나. 속레일리 얘네 좋은데 전부 다 속 슬롯으로 바꿔주는 애죠. 이렇게 얘도 최근 캐릭터인데 체인개수 상황 고정, 체인개수 증가량 감소 상태 오턴 해봐. 인접 슬롯을 자기 슬롯으로. 아, 추가손.
俺はナギナギの実の無音人間。
하, 너무한다. 한국판 조만간 일본판만 하는 모습을 <laughs> 보실 수도 있겠네요. 새벽에 깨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데 너무한다. 일본판 음, 이십이 일 안으로 보석 추가로 모으게 되면 삼 연차 삼 탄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로 마, 여기까지 마칠게요. 지금까지 차니팜이었습니다. 차니팜이었습니다 라고 하려고 했는데 네, 일본판 이 연차 한 게 너무 아깝고 결과가, 결과도 너무 안 좋게 나와서 보석을 끌어모아서 삼 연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카라와 다나, 다나카상인가? 쟤는 드랍이 됐었고, 카리나가 무료 뽑기에서, 이번 무료 뽑기는 그렇게 성적이 좋지 않았는데 무료 뽑기에서 드랍이 나왔어요. 그래서 다이즈 힘속성 저 녀석만 남았네요. 그리고 테조로 일 연차, 아니 삼 연차, 삼 연차까지 마무리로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불닭 하나의 마지막 불닭 확정. 남이 중복.
루이스!
俺の言うこともろくに聞かねえで、無茶ばっかりしやがって。
루이스. 루이스 같은 애가 두, 두 번이나 뜰 줄은 몰랐네. 얘는 오성으로 진화 안 하고 써야겠네요.
俺の仲間になれ。新しい仲間だ。
자, 마지막! 텐구!
俺の仲間になれ。
歯車は壊したぞ。もう誰。
아, 중보. 일본판은 완전 실패네요. 한국판 그래도 에이스 나오긴 했는데, 아, 다이즈도 안 나오고. 음, 아쉽습니다. 한국판, 일본판 보석을 거의 다 써버렸어요. <laughs> 이번 트레저 스고패스에 무슨 바람이 불-, 불었는지 모르겠지만, 음, 일단 당분간은 트레저 맵 열심히 하고 그동안 뽑았던 애들 좀 키워놓는 기간으로 삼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진짜로 지금까지 차니팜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감사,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뿅.